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한국 축구의 중심 K리그 하나원큐 K리그 원 리그 십일 위 팀 수원 삼성과 리그 칠 위 팀 부산 아이파크의 올 시즌 두 번째 맞대결 경기입니다. 십팔 라운드 경기를 이주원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수원의 선발 라인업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오 이 포메이션 들고 나왔는데요. 자, 양형모 골키퍼, 양상민, 민상기, 조성진이 쓰리백을 책임집니다. 김민우, 한석종, 최성근, 안토니스, 장호익. 최전방에는 이 타가트와 김태환 선수인데요. 부산 아이파크는 사 일 사 일. 최필수가 지난 경기 엄청난 선방을 보였는데 오늘도 골문을 지킵니다. 박중관, 강민수, 김동우, 이상준이 백프라인을 책임지고 그 위에 종횡무진 활약을 펼치는 박종우 선수, 김병호, 이규성, 호물로, 이동준이 자 사 라인을 책임지고 최전방에는 이정협입니다. 어, 호흡이 좀 잘 맞아야 될 텐데 이런 부분은 좀 걱정스럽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 분위기가 중요하죠. 초반에 새로운 멤버를 들고 나왔는데 이게 효과를 보지 못하면 더욱더 좀 분위기가 다운될 수 있거든요.
왼쪽에 이동준입니다. 부산의 공격 반대쪽으로 연결, 이정협 쪽으로 슛!
어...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골! 자, 부산이 이렇게 되면 이정협 두 경기 연속 골.
와, 네. 여기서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었고요.
호물로의 패스 연결, 이동준 반대쪽에 이정협이 지금 달라고 들어갔고, 아, 저 사이로 아주 절묘하게 크로스가 연결이 됐고요.
네.
골키퍼를 맞고 들어갔습니다.
와, 이동준 선수의 패스가 너무 절묘했고요. 그리고 경기 전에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잖아요. 지금은 비가 내리지 않는데 소나기성 비가 내렸었는데 운동장이 많이 젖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형모 골키퍼의 발에 맞긴 했습니다만은 득점으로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상황이었었고요.
안토니스 왼발 슛! 오!
오, 네.
날카로웠습니다만 벗어났습니다.
자, 벽을 피하면서 바운드가 되는 프리킥이었었는데 아마도 그라운드가 많이 젖어있기 때문에 바운드 이후에 빨라지는 볼의 속도를 좀 기대했던 게 아닐까요?
자, 아, 지금
네. 어, 마치 수원은 지금 후반전이다라는 생각으로 몰아쳐야 돼요. 네.
타가트 왼발 슛!
오!
자, 이게 오!
아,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아,
네, 과감한 볼킵 좋았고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원은 본인들의 분위기를 스스로 끌어올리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한석종 상주상무에서 이제 주전으로 뛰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했었는데요. 자, 김태환의 힐패스 연결. 여기서 네, 좋습니다. 장호익의 패스. 반대쪽으로 타가트!
아, 네. 자, 계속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수원의 분위기는 지금 좋은데 득점이 나와줘야죠.
자, 오히려 지금 선취 실점을 당했습니다만 이후에는 계속 공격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수원 삼성입니다. 자, 김민우
여기서의 정확도가 중요한 건데요. 네. 아, 지금 이 지점까지는 수원이 나름 공략을 잘하는데 역습을 당합니다. 네.
왼쪽에서 자 힘이 좋은 김병호 선수입니다. 김병호 반대쪽!
과감하게 앞쪽으로 줬어요. 어! 어, 네.
오!
와, 정말 과감한 수비였어요.
자, 이게 그렇습니다.
자.
자, 김병호의 지금 크로스 연결인데 이거는 민상기 선수가 정말 잘 끌어냈어요.
아우, 네. 민상기 선수가 네.
양상민 왼발 슛 벗어납니다. 자, 어느새 양상민 선수가 서른여섯 살입니다.
네, 슈팅이 너무 적다는 점, 이 부분이 아쉬운 수원의 상황이고요.
네.
부산도 역시 이렇게 수비를 하다가도 역습으로 올라가는 장면을 좀 간간히 보여주긴 해야 돼요. 자, 김민우 선수가 지금 태클을 했는데 여기서 심판이 카드를 네.
어, 지금 옐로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박종우 선수가 지금 쓰러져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지금 김민우 선수가 이동준이 잡아당기면서 넘어졌고 그게 이제 박종우 선수와 부딪히는 이유가 됐거든요.
네. 네.
한석종 반대쪽으로 길게 방향전환 좋습니다. 장호익 다시 깊숙하게 헤더! 자, 골키퍼 흘러나왔습니다.
있어요! 뒤에서!
박종우가 자, 여유 있게 볼을 처리합니다.
아, 끝까지 뭐 슈팅을 만들기 위한 작업을 했었는데 중요한 순간마다 박스 안쪽에 서 있는 선수들이 없네요.
네. 저 뒤로 흘렀습니다.
자,
골키퍼 최필수가 처리했습니다. 아, 뭔가 좀 만들어질 듯한 장면이 나왔는데 최필수 선수가 지금 볼 잡고 난 이후에 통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좀 무리가 되면서 부상을 당할 수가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여기서 여기서 나오면서 미끄러졌어요.
보시죠. 자, 네, 여기서 볼을 어, 아, 네, 부상이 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아, 네. 미끄러지면서 네.
김민우의 왼발 코너킥 뒤로 길게 갑니다.
자, 떨궜고요.
헤더 슛!
아, 네.
아, 이 슈팅이 골키퍼 정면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타가트. 자, 이 코너킥이 여기서 양상민 타가트.
약했죠.
네, 안토니스 오른쪽에 타가트 쪽을 잘 봤습니다.
자, 여기서 모처럼 기회가 왔어요.
자, 앞쪽으로 그대로 한번 치고 찰듯 말듯 반대쪽. 네, 부산 아이파크. 자, 빈치싱코가 이제 오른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자, 측면에서 왼쪽으로 긴 패스 연결입니다. 어, 이게 패스가 지금 왼쪽에 박준강 선수를 본 것 같았는데 골키퍼 측으로 갔어요.
아, 네. 박스 바깥에 나온 상황에서 멀리서 오는 높이 뜬 볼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다시 이동준 쪽으로 자, 끊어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나가는 패스가 중요한데 번번이 부산 아이파크에게 끊기고 있습니다. 이규성, 이규성, 자, 찰듯 슛! 오, 위협적이었습니다.
오! 아, 수원의 선수들 발이 많이 무거워졌는데요. 지금 본다면은 양상민 선수가 왼쪽으로 오고 염기훈 선수가 왼쪽 윙 또는 김민우 선수도 왼쪽 공격수처럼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김민우, 김민우 슛! 골!
들어갑니다! 하나 만들었어요.
골이에요, 골! 김민우 일 대일 동점.
자, 패스가 들어왔고 염기훈의 패스였었고, 자, 자, 이 볼을 끊어내고자 태클을 했지만 이게 오히려 패스가 됐어요. 패스가 되면서 아우, 그래도 잘 때렸네요.
자, 정말 잘 찼어요. 최필수 골키퍼가 각도를 좁히면서 나왔는데 이 니어 포스트 좁은 구석을 저렇게 차놓습니다.
네,
김민우 선수와 지금 염기훈 선수가 왼쪽에서 좀 겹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연계 플레이를 자주 시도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삼 사 삼 전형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염기훈 왼발 슛!
오, 야, 염기훈 들어가면서 분위기가 한 번에 바뀌고 있는 수원의 모습입니다.
자, 쳐냈습니다. 네, 염기훈이 들어오니까 부산이 좀 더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자, 낮게 가운데로 김민우 쪽으로 김민우 왼발 슛! 오! 굴절이 되면서 그대로 골킥입니다. 보시죠.
자,
계속해서 소유권을 가져가고 있는 수원 삼성. 왼발 슛! 자, 골키퍼 오!
오, 들어갑니다!
골! 골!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이 대 일 역전 김민우입니다.
네.
김민우.
계속적으로 자신감 있게 슈팅을 시도했었던 김태환 선수인데 지금도 정면이긴 했습니다만은 강한 슈팅이었었고 김민우가 이걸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과감한 슈팅에서 실마리가 터져나왔고 김민우 선수가 이제 연속골로 이 대 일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자, 흐름은 그 수원 쪽으로 약간 분위기가 또 넘어간 느낌이에요. 왼쪽에서 빠르게 이동준이 가운데로 연결 슛!
오, 막았어요.
빈치 싱크의 발리 슈팅!
네. 와, 빈치싱코 엄청난 슈팅을 보여줬고 이동준 선수의 기동력을 살리면서 부산이 빈치싱코가 있었을 때 어떤 공격을 해야 되는지 딱 보여준 장면인데 양형모가 걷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도 잘 떨궈줬고요. 세컨 볼.
권혁규의 슈팅인데 이게 벗어났어요.
네. 바운드가 좀 높게 되면서 볼이 뜨고 말았습니다.
네, 이동준이 잘 떨궈줬고요. 어, 크르피치. 자, 빙글 돌아서 크르피치 가운데로 염기훈, 염기훈 슛!
오른발 들어갑니다.
골! 골! 염기훈의 골까지 나오면서 삼 대 일 승리를 거의 확정짓는 수원 삼성입니다.
네. 경기 완전히 가져갈 수 있는 염기훈 선수의 득점이고요.
네,
어, 부산의 수비진이 급격하게 무너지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일 대일 싸움이 전혀 되지 않았어요. 일 대 영으로 좀 지켜내다가 역습을 좀 이용하면서 뭐 공격을 하겠다라는 의도가 있었는데 이런 소극적인 선택이 결국 패배를 이어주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후반 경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